믿음은 바라는 것들의 실상이요 보이지 않는 것들의 증거니 선진들이 이로써 증거를 얻었느니라. 믿음으로 모든 세계가 하나님의 말씀으로 지어진 줄을 우리가 아나니 보이는 것은 나타난 것으로 말미암아 된 것이 아니니라. 믿음으로 아벨은 가인보다 더 나은 제사를 하나님께 드림으로 의로운 자라 하시는 증거를 얻었으니 하나님이 그 예물에 대하여 증언하심이라. 그가 죽었으나 그 믿음으로써 지금도 말하느니라. 믿음으로 에녹은 죽음을 보지 않고 옮겨졌으니 하나님이 그를 옮기심으로 다시 보이지 아니하였느니라. 그는 옮겨지기 전에 하나님을 기쁘시게 하는 자라 하는 증거를 받았느니라. 믿음이 없이는 하나님을 기쁘시게 하지 못하나니 하나님께 나아가는 자는 반드시 그가 계신 것과 또한 그가 자기를 찾는 자들에게 상 주시는 이심을 믿어야 할지니라. 아카펠라 힐링로드.
치유 산책 뮤지컬 2막 10장 이웃사랑 치유 회복 만남을 마태복음 25장 4, 5, 4, 6절 말씀. 네 번째 퍼포먼스 주님 십자가 전진. 아멘 할렐루야. 우리 모두 행진하며 노래하는 예수 행진곡 내게 준 달란트 땅에 묻지 말고 병든 자 갇힌 자 나그네 된 자 위에 아카펠라 힐링로드 치유 산책 뮤지컬 2막 10장 이웃사랑 치유 회복 만남을 또 내가 보니 보라, 어린 양이 시온산에 섰고 그와 함께 14만 4천이 서 있는데 그들의 이마에는 어린 양의 이름과 그 아버지의 이름을 쓴 것이 있더라. 내가 하늘에서 나는 소리를 들으니 많은 물소리와도 같고 큰 우레소리와도 같은데 내가 들은 소리는 거문고 타는 자들이 그 거문고를 타는 것 같더라.
그들이 보좌 앞과 네 생물과 장로들 앞에서 새 노래를 부르니 땅에서 속량함을 받은 14만 4천 밖에는 능히 이 노래를 배울 자가 없더라. 이 사람들은 여자와 더불어 더럽히지 아니하고 순결한 자라. 어린 양이 어디로 인도하든지 따라가는 자며 사람 가운데서 속량함을 받아 처음 익은 열매로 하나님과 어린 양에게 속한 자들이니 그 입에는 거짓말이 없고 흠이 없는 자들이더라. 아카펠라 힐링로드 치유 산책 뮤지컬 2막 10장 이웃사랑 치유 회복 만남을 마태복음 25장 4, 5, 4, 6절 말씀 네 번째 퍼포먼스 주님 십자가 전진. 아멘 할렐루야. 우리 모두 행진하며 노래하는 예수 행진곡 내게 준 달란트 땅에 묻지 말고 병든 자 값진 자 나그네 된 자 위에 아카펠라 힐링로드 치유 산책 뮤지컬 2막 10장 이웃사랑 치유 회복 만남을.